안녕하세요. 운동이필요해 손니나입니다. 오늘 해보실 동작들은 남성분들을 위한 요가 동작을 준비해봤어요. 현대인들이 스트레스를 받으시면서 전립선에 조금 안 좋은 질환이 생기기도 하시고요. 발기부전 같은 증상을 겪기도 하시는데 이런 것들을 좀 완화하고 예방할 수 있는 동작들을 오늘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해보실까요? 두 다리 합축하시고 깍지 낀 손이 발날 바깥쪽 잡아서 가슴을 앞으로 밀어냅니다. 어깨 허리 아래로 끌어내려 줄게요. 위아래로 무릎 가볍게 털어주시고 마시고 내쉴 때 천천히 상체 전굴이요. 허리 펴서 천천히 내려갈게요. 조금만 내려가셔도 좋고 여유가 되시면 상체가 조금씩 더 내려가요. 팔꿈치는 몸통으로 붙여주시고 더 괜찮으시면 코끝이나 이마가 바닥. 턱쇄골 쪽으로 당겨서 정수리를 앞으로 뻗어주세요. 내쉬는 숨 깊게 한 번 더 후 비워내시고 마실 때 머리부터 밀어서 마지막에 허리가 올라올게요. 천천히 올라오세요. 두 다리 가볍게 털어주시고 왼발 바닥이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붙을게요. 골반 정렬 맞춰주시고 양손 바닥 짚고 마시고 내쉴 때 천천히 상체 전굴. 깍지가 무릎을 눌러주셔도 좋고요. 여유가 되시면 그 깍지가 오른발 끝에 걸려요. 더 괜찮으면 상체 더 내려가셔서 내쉬는 숨에 이마가 정강이와 가까워집니다. 발끝 flex 하셔서 내 정수리 방향을 향할게요. 깊게 숨 비워내고 마시는 숨에 깍지 밀어 올라오시고 내쉴 때 풀어주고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발이 바깥쪽으로 나가요. 골반 두 개 다 바닥 쪽에 닿을 수 있도록 하실 건데 혹시 왼골반이 많이 뜨시면 오른골반 아래쪽에 수건을 깔아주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자세 잡아주실 수 있어요. 상체 천천히 내쉬는 숨에 내려가시고 괜찮으시면 정수리를 앞으로. 바닥 짚고 계셔도 좋지만 여유가 되시면 발끝에서 손목을 감싸서 잡아보실 수 있을까요? 여유가 되시는 분은 손목을 잡으시고 힘드시면 바닥 짚고 계셔도 돼요. 깍지를 밀어서 눌러주셔도 좋고 왼 골반을 바닥으로 한 번 더 낮춰보고 마실 때 머리 밀어 올라올게요. 천천히 상체 일으키고 다리 앞쪽으로 반대쪽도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. 지금 하셨던 동작. 이번엔 두 다리를 뻗어서 갈게요. 두세 번째 손가락이 엄지발가락을 감싸주실 거예요. 파스치모타나사나. 내쉴 때 상체 정글하실 거고 척추를 앞쪽으로 뻗으세요. 정수리를 계속해서 앞으로 보내시고 무릎은 바닥, 등 말리지 않게 허리를 눌러서 복부랑 허벅지가 먼저 닿으시고 그 다음에 가슴이 무릎에 닿아요. 발끝 강하게 당겨서 더 늘려주시고 후 깊게 비워냈다가 마실 때 머리부터 밀어 올라올게요. 허리가 마지막에 올라오시고 두 무릎 세워서 좌우로 털썩털썩 풀어줍니다. 두 다리 탈탈탈 털어주시고요. 편한 발 앞쪽에 앉으실게요. 가슴 앞쪽 합장하시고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